자, 그 다음에 아래에서 내려가서 이제 양도소득 세율과 관련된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양도소득 세율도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그냥 상가와 주택으로 구분을 하는 게 가장 속 시원하게 기억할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먼저 첫 번째로 보실 것은, 자, 미등기 자산을 양도했었을 경우에 양도소득세율은 가장 높은 세율인 70%의 세율이 적용이 됩니다. 당연히 암기를 하셔야 되겠죠. 아, 미등기 자산을 양도했을 경우에 양도소득세율은 최고 70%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 자, 토지와 건물, 부동산에 관한 권리, 이 부분을 그냥 쉽게 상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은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비사업용 토지의 경우는 양도소득세율이 어떻게 되냐? 기본세율에 플러스 10%가 가산이 됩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기본세율이라고 하는 것은 7단계 누진세율 구조로 6%에서 42%의 세율에다가 추가적으로 10%가 가산된 세율이 적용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비사업용 토지. 자, 두 번째로는 다주택자. 자, 주택을 2개 이상 보유한 사람. 아시죠? 주택을 2개 이상 보유한 사람을 다주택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주택자가 조정 대상 지역 내 주택을 타인에게 양도했었을 경우에는 어떻게 된다? 기본세율의 10%가 적용이 되고요. 그다음에 3주택 이상의 경우에는 기본세율의 20%가 적용이 됩니다. 아셨죠? 다시 한번 정리하실 것은, 자, 일단 2주택자, 그다음에 3주택. 자, 이렇게 나눠 있어요. 그다음 비사업용. 그래서 비사업용 토지와 2주택자를 묶어서 기본세율의 10%로 보시면 되겠는데, 중요한 포인트는 주택의 경우는 조정 대상 지역 내 주택이어야 된다. 그래서 뭐 서울시는 사실 다 포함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내가 주택을 3주택 이상 보유한 상태에서 부동산을 양도했다라고 하면 이때는 기본세율의 20%가 중과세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죠? 그래서 가장 일반적인 거니까 기억하시고요. 자, 두 번째로는 보유기간에 따라서 이제 세율이 달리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상가를 1년 이내에 보유하고 타인에게 양도했었을 경우에 세율은 50%의 세율이 적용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주택을 1년 미만 보유하고 타인에게 양도했었을 경우에는 40%의 세율이 적용이 됩니다. 아셨죠? 주택 및 조합원 입주권을 1년 미만 보유하고 양도했을 경우에는 40% 세율이 적용이 되고요. 자, 그리고 보유기간이 1년 이상 2년 미만의 경우 상가의 경우는 40%의 세율이 적용이 되고요. 그다음에 주택 및 조합원 입주권의 경우는 기본 세율이 적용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문제를 풀 때는 조정 대상 지역인지 아닌지 여부를 가지고 주택에 대한 양도소득세를 계산하게끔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정 대상 지역이다라고 하면 이러한 중과세율이 붙는 거고요. 자, 일반적인 조정 대상 지역이 아닌 경우에는 여기에 표현되어져 있는 세율이 적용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보유기간 1년 이상 2년 미만의 경우 주택의 경우는 기본세율이 적용이 돼요. 그래서 정리할 때는 어떻게 하시냐면, 자, 상가. 자, 상가를 1년 이내 보유하고 양도했을 경우에는 50% 적용. 자, 주택의 경우는 어떻게? 1년 이내 보유하고 양도했을 경우에는 40%가 적용이 되고요. 자, 그다음에 1년 이상 2년 이내. 자, 이러한 경우에 상가는 어떻게 돼요? 40% 세율이 적용이 되고요. 자, 나머지 주택에 있어서는 어떻게 적용된다? 기본 세율이 적용이 됩니다. 아시죠? 자, 그리고 상가의 경우는 2년 이상 보유했었을 경우에만 기본 세율이 적용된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영업권, 특정 시설물 이용권, 특정 주식, 그 다음에 특정 법인의 주식에 있어서도 기본 세율이 적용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재산총액 중 비사업용 토지의 비율이 50% 이상의 특정 주식과 관련된 부분도 자, 기본 세율의 10%의 세율이 증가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죠? 그래서 정리할 때는 이제 쉽게 정리하는 법만 알려드리면, 자, 일단은 보유기간에 대한 부분들이 중요하다라는 점, 그리고 미등기는 몇 프로, 70%가 적용이 된다라는 사실만 정리하시고요. 일반적으로 상가의 경우는 자, 어떻게 된다? 1년 미만 보유하면 50%, 그다음에 1년 이상 2년 미만 40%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 자, 주택의 경우는 어떻게 돼요? 주택의 경우는 1년 미만 보유했을 경우만 40% 적용되고 1년 이상 2년 미만의 경우는 기본 세율이 적용된다. 아시죠? 원래대로라면 다 기본 세율이 적용되는데 이 보유 기간에 따라서 세율이 달리 주어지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이 부분만 잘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자, 다음은 양도소득세율 기본세율은 7단계 누진세율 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1200부터 5억 원 구간까지 있고요. 전체 세율은 최저 6%에서 최저 42%. 그래서 여러분들 반드시 세율은 어떻게 암기해야 된다. 자, 암기를 해야지 바로바로 풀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한 문제 풀 때마다 3분 정도 주어지는데 세율을 모르고 있다라고 하면 문제를 그냥 못 푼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죠? 반드시 기본 세율은 외우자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다음은 양도소득세 신고 납부와 관련돼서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볼 것은 자, 예정 신고 기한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자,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 자산을 양도한 날이 속하는 달의 말일로부터 2개월 이내에 뭘 해야 된다? 납세지 관할 세무서장에게 신고해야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부담부증여의 경우도 증여자가 양도소득세를 납부를 해야 됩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어떻게? 자, 3개월 이내에 납세지 관할 세무서장에게 신고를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는 예정신고와 관련된 부분이고요. 자, 그다음에 확정신고 납부 관련돼서는 자, 해당 연도에 양도소득 금액이 있는 자는 해당 연도의 5월 1일부터 5월 30일까지 납세지 관할 세무서장에게 확정신고를 해야 하는데, 자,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다만 예정신고를 한 자는 양도소득세액이 달라지지 아니하는 한 확정신고를 하지 아니할 수 있다. 그래서 예정신고를 했는데 세액의 변경이 없다라고 하면 굳이 확정신고까지는 안 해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분납에 있어서도 자, 거주자로서 예정신고 또는 확정신고 납부할 세액이 1천만 원 초과한 자는 다음의 금액을 납부기한 경과 후 2개월 이내에 뭘 할 수 있어요? 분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해당 분납은 소득세 분납하는 것과 동일합니다. 아셨죠? 그래서 다시 한번 복습 차원에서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교재 어디로 가시냐면 122페이지로 가서 우리 이제 문제를 풀면서 다시 한번 이론 내용들을 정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9번 문제 가시면 자, 유형이 뭐냐면 자, 고가주택 양도소득세와 관련된 부분입니다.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김재산 씨는 국내의 1주택만. 자, 일단은 주택인지 여부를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돼요. 주택. 자, 그러면 양도소득세의 경우는 9억 원까지, 그러니까 1세대 1주택의 경우는 9억 원까지는 세금이 없어요. 자, 그러면 9억 원 미만 주택을 양도했었을 경우에는 당연히 문제가 나올 필요가 없겠죠. 왜냐하면 양도가액이 없으니까. 아, 양도가액이 없는 게 아니라 양도소득세가 없기 때문에. 따라서 1주택 나오면 무조건 고가주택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주택만을 보유하고 있다가 자, 올해는 그냥 2020년으로 보겠습니다. 올해 2020년 11월 1일에 이를 양도하게 되었다. 자, 해당 주택에 대한 아래 정보를 토대로 할 때 양도소득세 과세 표준으로 적절한 것을 골라보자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시면 돼요? 양, 그 다음에 취, 필, 차장, 그 다음에 소기 과세. 여기까지 오면 되겠죠. 과세 표준까지 계산하고자 했으니까. 자, 그러면 주택의 양도가액은 10억 원이다. 자, 여기 10억 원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양도 시점의 주택의 기준시가는 8억 원인데 의미 없는 정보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택의 취득가액은 6억 원이고 다른 양도 비용은 없다. 필요경비가 없다라고 하네요. 자, 그러면 6억 원 필요경비 빵 빼주게 되면 양도차 이익이 얼마가 생겨요? 4억 원이 생깁니다. 됐죠? 자, 근데 중요한 사실은 뭐예요? 지금 양도가액이 10억 원이다라는 사실은 고가주택을 의미하죠. 그래서 9억 원을 초과했기 때문에 고가주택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9억 원 넘어가는 친구들은 어디에서 적용한다? 양도차익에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도가액 10억 원 빼기 9억 원 나누기 양도가액 10억 원, 이 비율을 반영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양도차익을 계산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양도차익을 계산하면 얼마 계산되냐면 4천만 원이 계산이 됩니다. 자, 여기에다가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1세대 1 고가주택의 경우는 8%씩 움직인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주택의 보유기간이 5년이다라고 하면 5 곱하기 8 해가지고 40%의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적용이 됩니다. 따라서 1-0.4 해서 곱하기 0.6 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자, 소득금액을 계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양도소득금액은 2,400.
자, 여기다가 기본공제 250만 원 해서 우리 뭘 계산할 수 있어요? 이제 과세표준 계산 가능합니다. 그래서 과세표준은 2150만 원. 아시죠? 그래서 여러분들 체크하셔야 될 것은 1세대 1주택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양도가액이 9억 원을 넘어갔다. 자, 이러면 고가주택이죠. 자, 고가주택은 양도 차익에다가 무언가를 해줘야 돼요. 뭐 해야 돼요? 양도가에다가 빼기 9억 원 나누기 양도가. 이 비율을 어디에다가? 양도 차익에다가 반영해서 계산해야 된다. 그래서 암기할 때는 양구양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양구양 이렇게 외우셔서 계산하시면 되겠고, 자, 정답은 몇 번이 됩니까? 자, 1번으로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죠? 그래서 1세대 1 고가주택과 관련돼서 문제 풀었고요.